아, 알 까는 거 신기해졌네. 빠생? 아, 나 또 뭐 좋은 걸 준다고. 저 빛은 뭐야 저거. 개체는 음, 애매하군요. 자, 오늘 딴 게 아니고 뮤츠 어떻게 보냐 이거 오랜만에 봐가지고. 이건가? 뭐 눌러야 돼? 아이씨, 왜 넘어가고 난리야. 아, 알겠네. 자, 뮤츠가 이 전설 레이드 패스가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로치도 뜬다고 해요. 네, 그래서 해보려고. 야, 이씨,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. 어, 버스 왔다. 네, 단국대에서 이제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현재 이걸 사면
장애, 기생충 등이 독서에
이렇게 두 개를 줘요. 원래는 사면 하나 줬는데 두 개 주네요. 게이득. 오. 아, 안 갖고 왔다. 이런 식이고.
이번 정류소는 건영 킹스빌 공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건영 킹스빌
지금은 본가에 잠깐 놀러 왔어요. 이로치. 어, 뭐야 이건? 아, 알통몬이구나. 뭔가 새로운 게 많이 나왔나 보네요. 옛날 우리 집. 네, 그래서 오늘은 뮤츠를 잡아볼 겁니다. 난 구십삼 퍼 하나 있네요. 그래서 뮤츠 잡으러 가보겠습니다. 또 뮤츠가 스킬이 또 희한한 게 있다니까 한번 잡아봐야겠죠? 여기까지 할게요. 뿅.